교육의 이제 수장까지 이렇게 올라오셨잖아요. 그리고 그래서 지금 예산도 상당히 많이 이제 집행되고 그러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기초학력이 계속 이제 떨어지는 그러한 그 상태를 봤을 때 교육장님들께서 생각하시는 해법은 뭐라고 생각하시는지 이렇게 말씀을 좀 듣도록 하겠습니다.
예, 공주교육장 고기남입니다. 위원님께서 걱정하시는 바 저희들도 같이 인식을 같이 하고 있습니다. 사실 기초학력을 증진시키기 어려운 점이 어떠냐면 다양한 원인이 있기 때문에 그 다양한 원인에 따라서 처방하고 치료하고 나중에는 관리까지 해야 되는데 코로나 이후에 그런 시스템이 저희 시스템을 좀 더 보완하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다는 좀 말씀드리고요. 그래서 저희들은 이제 특히 난독증하고 경계선 지능에 있는 학생들을 위해서 저희들은 학교에서 난독증 학생 치료를 위해서 신청을 받아서 28명을 24기로 현재 보정하고 있고요. 또 하나 그 난독증 자체를 이렇게 보정만 가지고 안 돼서 선생님들을 연수를 시켜서 그 난독증을 어느 정도 보정할 수 있는 기초 연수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찬가지로 아까 말씀 주셨지만 다문화 학생의 좀 증가, 그런 점들이 또한 그 기초학력 부족의 혹시 원인이 아닐까 조심스럽게 저희들 한번 파악을 하고 있고, 저희들 아까 중학교가 9.7%라는 말씀을 해주셨는데 그 자료는 국영수 전체를 포함하는 것 같습니다. 사실은 과목별로 이렇게 따지면 그보다는 조금 낫지 않을까 그런 말씀을 드립니다. 예, 이상입니다.
예. 그러면은 교육장님이 생각하시는 그 해법은 그냥 지금 여기에 나와 있는 그 부분에 대해서만 해법 그냥 그 교육장님 그냥 스스로 생각하시는 해법은 <laughs> 또 뭐 생각하시는 건 없으시고요.
가장 중요한 건 아이들이 기본적인 학습 내용을 인식하고 그걸 바탕으로 창의력이나 사고력을 발휘해야 된다고 생각해서 가장 중요한 건 수업 혁신을 통해서 선생님들께서 기초나 기본 학력을 높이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예, 알겠습니다. 예, 교육장님 부탁드립니다.
예, 논산계룡교육지원청 고상호입니다. 기초학력이 중요하다는 위원님 말씀 100% 저도 공감을 하고 있고요. 이렇게 저도 학교 생활을 하다 보니까 기초학력이 사실은 떨어지는 학생들이 거의 대부분 뭐 이런 말씀 드리기는 어렵지만 어려운 학생들, 가정환경이 좋지 않다든지 또는 어려운 학생들이 사실은 많이 있습니다.
근데 이제 그런 학생들을 어떻게 낙인 찍지 않고 표시내지 않고 저희가 그 맞춤형으로 지원을 할 수 있을까, 이런 부분들이 사실은 가장 고민되는 부분들이고요. 그래서 저희들 같은 경우는 그런 어려운 학생들이 많이 있는 곳에 저희가 지역 아동센터가 있지 않습니까? 학생들 방과 후에 돌봐주는 그런 학생들이 사실은 이제 어려운 학생들이 많이 있거든요. 그런데 저희가 라온 화제라고 해가지고 저희 자체적으로 강사를 해가지고 기초학력을 신장시켜주기 위해서 저희가 지원을 하고 있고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저희가 고민을 사실은 많이 하고 있는 부분들입니다. 그래서 앞으로도 그런 부분들에 더 관심을 갖고 지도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이인원 교육장님. 예.
예, 분산교육장 이은호입니다. 학교 교실에서 아이들을 가르칠 때도 그렇고 지금도 그 기초학력, 뭐 그전 3RS라고 이야기했는데 우리 학생들이 기초학력이 늘 머리에 남아 있었습니다. 오늘 물음을 받고 왜 우리 아이들이 기초학력이 저하됐을까? <clears throat> 요즘에는 코로나의 영향이라고도 지금 공주교육장님 말씀하셨는데 그 시기를 지나면서 또 그 원인이 다양하기 때문에 그 학생에 맞는 맞춤형 지도를 해야 되는데 그걸 하기도 쉽지 않고 해서 지금 각종 학습 유형 검사라든지 난독증, 경계성 등을 이야기하고 있는데 그 학생에 맞게 원인을 찾고 그 지도를 하는 것이 제일 우선일 것 같은데 제가 생각하는 소신은 <clears throat> 선생님이 지도를 하는 것이 지금까지 어찌됐든 효과가 제일 크다고 생각하고요. 다른 원인을 찾고 그 원인에 대응하는 학생 지도를 다양하게 하고 거기에는 심리적, 정서적 안정도 될 것이고 그래서 종합적인 다각적인 지도를 통해서 기초학력을 신장시켜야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네, 예, 감사합니다. 예.
예, 부여교육장 김영규입니다. 말씀 주셨듯이 기초학력 부진에 대한 극복 노력은 어느 청이든 지금 현재 이 상태에서의 그 과제라, 저희들이 당면한 과제라 이렇게 생각합니다. 극복하기 위한. 그런데 그 기초학력 부진의 원인을 보면 단순히 학업의 어떤 그런 그 평가를 통해서 기초학력 진단을 내리는 그 요인도 있지만 또 개인적인 또 가정, 또 사회적인, 또 뭐 또 이런 복합적인 어떤 그런 원인에 의해서 나온 결과라 이렇게 또 생각을 합니다. 이런 다각적인 그 원인에서 나왔기 때문에 또 다각적으로 이렇게 접근해 가야 되지 않나라고도 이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이제 학교에서 저희들이 해야 될 프로그램은 각각 뭐 우리 충남에서 추진하는 온 학력을 통해서 이렇게 접근해 간다고 하고, 또 사회적인 어떤 그런 접근 쪽에서는 지역사회와 연계해서 마을학교라든지 그 주변의 그 지자체에서 운영하고 있는 그 아카데미라든지 그 지역사회하고 같이 해서 아이들의 기본 학력은 물론이고 그 외의 정서적인 또 사회적인 어떤 그런 것까지 이렇게 접근해야 될 거라고 이렇게 또 생각을 해봅니다. 어쨌든 그 기초학력이 발생되는 것은 지속적으로 이렇게 발생될 것 같습니다. 종합적으로 이렇게 학생들의 그 부진 원인을 파악해서 극복할 수 있도록 노력해야 되겠다고 생각하고 부여교육청에서도 지속적으로 이렇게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그 교육장님들의 그 교육적인 그 고견을 잘 들어봤습니다. 저 개인적으로도 이제 아이들을 가리키면서 학생들에게 늘 얘기했던 것이 그 공부 1등 해라 그거보다는 행복하게 니들이 앞으로 이제 갈 수 있도록 그렇게 하는 것이 중요하다 그런 얘기를 좀 했고요. 그 중에서도 또 독서하는 거를 늘 저는 얘기를 했습니다. 독서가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독서를 통해서 기본을 닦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생각합니다. 거기 독서적인 그 습관만 잘 들으면요, 어떤 기초 학습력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많이 그게 해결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물론 그 예산적인 이러한 그 지원 같은 경우도 꾸준히 돼야 되겠죠. 그리고 개인적으로는 학생들이 계속 독서할 수 있는 그 습관을 계속 들일 수 있는 그런 것들이 중요한 것 같고요. 그리고 아까 저 이인원 교육장님께서 말씀하셨던 그 선생님들이 정말로 그 아이들과 다가가서 이렇게 교육을 하는 것이 가장 효과가 좋은 것 같습니다. 제가 보기에는. 그런데 안타깝게도 지금은 또 시대적인 여러 가지 상황 자체가 선생님들이 소신 있게 아이들을 가르칠 수 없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이런 부분이 좀 많이 아쉬운데요. 그런 것들은 우리나라 이제 전체적인 그러한 생각의 사고의 전환 같은 경우가 이루어져야 된다라고 생각합니다. 예, 저도 교육장님들이 저지간 각 지역의 교육수장님으로서 이렇게 애써주시면 감사드리고요. 그리고 한 가지 더 질문을 드리면 마지막 질문은 IB 교육 과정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제가 IB 교육 과정에 대한 자료 요청은 교사들의 교육 현황, 그리고 그 연수, 그리고 대학과의 연계 프로그램, 거기에 대한 그 자료를 받았습니다. 받았는데 여기 혹시 그 교육장님들 각 지역의 교육장님들이 속하는 그 학교에서 IB 교육 과정을 지금 준비하고 계시는 그 부분이 있으면 좀 간단하게 말씀해 주시고 그렇게 하고 이제 마무리를 짓도록 하겠습니다.
예, 논산계룡교육청 박영호입니다. 저희가 논산 지역, 계룡 지역 이렇게 나눠져 있는데, 계룡 지역이 아무래도 학부모님들, 학생들의 학업에 대한 관심도가 높거든요. 그래서 그쪽에서 저희가 지방재정교육위원회 설명하는데 그때도 얘기가 나왔었습니다. 그런데 저희도 사실은 IB 교육과정을 일부 학교에서 좀 운영을 해봤으면 좋겠는데, 지금 이제 도교육청에서 지금 현재까지 운영하는 지역이 있거든요. 그래서 더 확대를 지금 하지 않고 현 상태를 좀 유지하고, 그 지금 유지하는 학교들의 효과가 얼마나 나는지를 좀 보고 있는 상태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도 만약에 도교육청에서 적극적으로 IB 학교를 육성을 한다고 하면 저희 지역에서도 적극적으로 할 용의가 있습니다.
예, 그러면 제가 질문을 드리겠는데 IB 교육이 성공할 수 있는 요인이 가장 중요한 요인이 뭐라고 좀 생각하시는지요?
저는 개인적으로 지금 저희 교육이 입시 위주의 교육을 하다 보니까 여러 가지 인성이라든지 또는 창의력이라든지 미래에 살아갈 능력을 키우는 데는 조금 문제가 있지 않나 이런 생각도 개인적으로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좀 해결할 수 있이 학생들이 입시 수능에 목매이지 않고 다양하게 체험 교육이라든지 또는 창의성 교육이라든지 또 비판적인 사고력이나 이런 것들을 키울 수 있는 IB 교육이 자리를 잡으면 그런 부분들을 조금 해소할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예, 근데 IB 교육이 성공하려면요, 거의 한 10년 정도 그러한 장기적으로 그렇게 준비를 하고 그것을 뒷받침을 해줘야 되거든요. 그러기 위해서는 그 선생님들, 교사들이 역량이 굉장히 첫 번째 요인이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제 교사들의 연수, 그리고 IB에 그렇게 10년 이상의 그쪽에 몰입할 수 있는 선생님들이 정말 선발이 되고 그 부분에 대해서 나는 교육에 이 부분에 대해서 올인하겠다. 그런 선생님들이 나와야지 이게 성공할 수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예, 의원님 말씀에 100% 동감하고요. 그런 부분들이 실질적으로 IB 과정을 육성을 하려고 하면 그런 선생님들도 있어야 되고, 또 거기에 또 필요한 또 연수라든지 또는 뭐 재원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사실은 많이 필요하고 또 시간도 많이 필요한 사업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 그래서 제가 이제 예, 우려하는 부분은 이게 이제 그 김치열 교육감님의 이제 그 공약 사항이기도 하지만 이게 이제 또 이제 그 교육감님이라든가 수장분들이 바뀌면은 이러한 것들이 연속성이 좀 되면 결국은 피해자는 학생들이니까요.
이건
그런 부분에 있어서 좀 많이 걱정이 되더라고요. 예, 알겠습니다. 또 혹시 말씀해 주실 교육장님.
알겠습니다.
예, 공주교육장 국인환입니다.
네.
이 IB 학교라는 것은 학생 주도성을 바탕으로 예를 들어서 뭐 프로젝트 수업을 통해서 아이들의 창의성과 사고력을 기르고 그 논리적 글쓰기를 지도하는 학교로 알고 있습니다. 우리 공주교육지원청은 23년, 24년 시범교육지원청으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그 IB 학교는 충남에서 준비 단계, 관심 단계, 후보 단계로 있는데 그 초등학교 1교 그리고 그 고등학교 1교가 후보 학교고요. 관심학교는 고등학교 1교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위원님께서 말씀해 주셨던 우려되는 점이 어떤 거냐면 공립학교 같은 경우에는 교원들의 교육을 위해서 지속적으로 10년간 근무할 수 없고요.
그렇습니다.
또 하나가 뭐냐면 연수를 시간 내기가 상당히 어렵다는 그런 어려움을 호소하고 있습니다. 예. 그런 점이 IB 학교가 성공하기 좀 어렵지 않나 그런 우려도 있지만 궁극적으로는 우리 아이들의 창의성과 그 논리적 사고력을 키운다는 데는 지속적으로 추진해야 될 사업이라고 생각합니다.
예, 그래서 그 부분 말씀해 주신 그 인사 부분에 있어서는 지난번에 김치열 교육감님께 제가 그 교육행정 질문 때 그런 부분이 이게 담보되어 있지 않으면 어렵다 그런 말씀을 좀 드렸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게 앞으로의 미래형 교육과정이고요. 학생들의 창의성이라든지 어떤 글쓰기라든지 그런 것들을 통해서 다양한 사고 또 그리고 외국어 능력 같은 경우가 반드시 필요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런 것들이 잘 준비되려면 선생님들이 거기에 맞도록 잘 준비되어야 된다. 그런 말씀을 좀 드리는 거죠. 네.
예, 유념해서 살펴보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또 말씀해 주시죠.
예, 금산교육청 이인호입니다. 예, 금산은 해당 학교가 없습니다. 예, 그런데 관내 학교에서 그 준비학교를 희망할 경우에는 우리 정책추진위원회 또 실무추진단을 구성해서 지원할 예정입니다.
예, 알겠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또 이제 한 가지 우리가 이제 생각해야 될 부분이 준비 단계, 관심 단계, 뭐 집중 단계 이런 식으로 가는데 도중에 이것을 그 과정상으로 쭉 가다가 이것을 멈추게 되면 결국은 학생들이 이게 피해를 본다는 거죠. 그게 가장 커다란 이게 이제 위험, 뭐라 그래, 걱정하는 그러한 부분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예. 네, 맞습니다.
네, 부여교육청 김영배입니다. 부여에서는 그 소규모 학교 살리는 어떤 그런 취지에서 이제 준비 단계에서 초등학교, 옥산초등학교라고 하는 저 작은 학교가 시작을 했었습니다. 했다 이제 준비 단계에서 1년 운영하고 이제 중도에 이제 안타깝게 이제 포기를 한 상황인데, 작은 학교의 전 학생 수가 12명의 학교이기 때문에 어떤 토론이라든지 수제 수업을 하는데 많은 한계를 가지고 있어서 중도에 이렇게 포기하게 됐습니다. 어쨌든 이제 그 부여는 작은 학교가 이렇게 많은 학교가 이렇게 포진되어 있는데, 부여 지금 그 옥산초등학교와 같이 소규모 학교를 좀 더 이렇게 유지시키고 또 이렇게 학생들을 모일 수 있는 어떤 유인가로 이렇게 만들어진다 하면 좋은 어떤 운영 사례도 될 것 같습니다. 어쨌든 그 옥산초등학교가 어떤 수업 방법 및 어떤 그런 과정에서 포기하게 된 것에 대해서 안타깝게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예, 말씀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자, 지금 여러 가지 어려움에도 불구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게 미래형 교육과정이고요. 우리가 이제 도전해 봐야 될 그런 그 교육과정이기 때문에 꾸준히 그리고 발전하는 그러한 것들이 앞으로 계속적으로 노력이 이루어져야 될 것으로 저는 생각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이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유성재 의원님 수고하셨습니다. 보충 질의하신 의원님 계십니까? 네, 김흥주 의원님께서 보충 질의해 주시겠습니다.